후안 도밍고 페론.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에서 천구백칠십사 년 칠월 일일. 아르헨티나의 정치가, 대통령. 쿠데타로 정계에 진출, 육군장관 겸 노동장관이 되어 노동조건의 개선과 임금 인상으로 노동자의 인기를 독점, 천구백사십육 년 선거에서 대통령에 당선되었다. 독재 정치를 행하여 군사혁명으로 국외로 추방되었으나 망명 중에도 그에 대한 국민의 추억이 끈질기게 작용하여 천구백칠십삼 년 대통령 선거에서 부활을 이룩하였다. 이탈리아계 이민자의 아들로 부에노스아이레스주 남부에서 태어났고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였다. 천구백사십삼 년의 쿠데타에서는 통일장교단의 리더로 쿠데타를 주도하고 정계에 진출하였다. 천구백사십사 년 파레르 군사정권 하에서 부통령으로 재임하였고 육군장관 겸 노동장관이 되어 노동조건의 개선과 임금 인상으로 노동자의 인기를 독점하였다. 그에게 반대하는 세력으로부터 사임을 강요당하고 체포되었으나 오히려 노동대중의 지지를 얻어 천구백사십육 년 선거에서 대통령에 당선되었다. 그는 국가사회주의를 표방하면서 언론, 보도의 자유를 탄압하고 외국 자본의 배제와 산업의 국유화를 단행하였으며 천구백사십구 년 헌법을 개정하고 천구백오십일 년 재선되어 독재 정치를 행하였다. 천구백오십이 년 부인 에바의 사후에 급격히 단행하였던 모든 개혁의 파탄이 차차 표면화되고 천구백오십오 년 교회 억압을 계기로 하여 가톨릭 교도와 군부의 지지를 잃게 되어 구월 군사혁명으로 국외로 추방되었다. 그러나 망명 중에도 그의 내셔널리즘과 노동자 정책 등에 대한 국민의 추억이 끈질기게 작용하여 천구백칠십삼 년 구월 대통령 선거에 부통령 후보인 이사벨 부인과 함께 기적의 부활을 이룩하였으나 천구백칠십사 년 칠월 세상을 떠났다.